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올데이 큐티 배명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내 말이 옳도다 라는 제목으로 빌라도의 신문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예수님은 아무 대답도 안 하실까요? 예수님을 처형하려면 로마 총독의 승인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의 반역자로 예수님을 몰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냥 감정적으로 또는 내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한 계략일 뿐이었습니다. 이 절입니다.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아셨습니다. 그러나 빌라도 법정으로 기꺼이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피고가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내 이익을 쫓아 고발하는 자리에 서지 말고 희생하는 주님 편에 사명을 따라서야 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자칭 왕이라고 불렀던 혐의만을 확인합니다. 유대인들이 제기하는 다른 제목들이 로마 법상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빌라도는 예수님이 정치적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보았고 무죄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 무리의 강한 항의로 예수님을 헤롯에게 보냈어요. 주님은 처형을 면할 권한이 있으셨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묵묵히 그리고 겸손하게 헤롯에게로 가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은 묵묵히 순종하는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반면에 헤롯은 오래전부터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환생이라고 착각했고 그 기적을 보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에게 전혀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구 절입니다. 여러 말로 물으나 아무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주님이 원하는 답을 주시지 않자 실망하여 빌라도에게 돌려보냅니다. 평소 원수였던 헤롯과 빌라도는 이 일로 친구가 되는 듯 하지만 사실은 정치적 책임을 서로 미루고 있을 뿐이죠. 결국 둘 다 영원히 하나님의 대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고 가족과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구원 때문에 당하는 일이 주님 편에서는 희생임을 믿습니까? 두 번째, 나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릅니까? 아니면 구경만 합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미워하고 고발한 무리처럼 남 탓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탓이요를 하는 주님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남 탓하는 자는 구원의 길에 구경꾼이 될 뿐입니다. 늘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구경꾼이 아니라 사명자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가정과 일터에서 주님을 구경만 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 걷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원합니다. 구경꾼이 아니라 사명자로 영혼 구원을 위한 일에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일을 구경만 하지 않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정과 일터에서 주님의 길을 따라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 말씀을 적용한 한 성도님의 큐티 묵상 간증입니다. 의사인 저는 제가 원하는 때에 임신하고 출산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 초반에 시험관 시술과 인공수정을 병행해 쌍둥이 남매와 막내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그러자 일하면서 돈도 벌고 아이 셋도 낳았는데 내가 무엇을 더해야 하냐며 아내와 며느리의 역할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같이 살던 시부모님과의 갈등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공동체의 권면과 기도 응답으로 일을 그만두고 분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전업주부로 살며 아내와 엄마의 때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새 아이와 갈등이 생기면서 쌍둥이의 아픔을 보게 되었습니다. 쌍둥이는 에이디에이치디, 소아우울증, 틱, 빈뇨, 적대적 반항장애 등이 있었습니다. 저는 쌍둥이를 각각 병원에 데려가 필요한 치료를 받게 했습니다. 그렇게 자란 쌍둥이는 이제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그중 아들은 어릴 때부터 편식이 심했는데 지금도 제가 해준 음식보다 인스턴트 음식을 즐겨 먹습니다.
어느 날 제가 정성껏 차린 밥을 먹으라고 하자 아들은 감자튀김을 먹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차려준 음식을 먹으면 해주겠다고 했는데 아들은 조금 먹다가 못 먹겠다고 했습니다. 밥알을 하나씩 분해하다가 이게 양파인 것 같으니 못 먹겠다고 한 것입니다. 순간 제 안에 그동안 쌓여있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너 같은 정신병 환자는 입원해야 해 라고 외치며 아들을 고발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맞아요. 저는 정신병 환자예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더 화가 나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온 집안을 소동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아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듯 하지만 실상 제 속에 내 뜻대로 안 되는 아들을 미워하는 마음이 가득함을 보게 됩니다. 묵묵히 고발당하는 아들이 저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고 있음을 인정합니다. 엄마의 때를 살며 자녀들을 통해 저의 이기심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적용하기. 아들과 함께 큐티하며 폭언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겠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큐티와 신앙생활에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은 네이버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팔이 팔공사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